줄건 줄고.
우리 플레이 왜 대학해?
이 건물이다.
아, 진우야 잡았는데 어디 감? 형이 안녕?
형, 이 집에 사람이 있어, 미친.
그래, 아까 거기 있었다니까.
진짜 안 팔아서 오고.
깨보,
아, 여기 엎드려 있었어 설마? 아, 진짜 극혐이다.
딱 그거지.
오탄 좀 승주야. 오탄 속배가면 어떡해. 나 오탄 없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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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탄 줘, 오탄 줘, 오탄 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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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탄 없어, 오탄 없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발소리 있었는데.
아, 왜 죽는데 대체?
줄건 줄고.
우리 플레이 왜 대학해?
이 건물이다.
아, 진우야 잡았는데 어디 감? 형이 안녕?
형, 이 집에 사람이 있어, 미친.
그래, 아까 거기 있었다니까.
진짜 안 팔아서 오고.
깨보,
아, 여기 엎드려 있었어 설마? 아, 진짜 극혐이다.
어이씨, 소원해줄.
나 도와줄 천사 구함.
두 명 남은 팀원.
수정아, 나 중앙에
소원해줄 천사고.
혼자 왔는데?
있다가 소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를 도와줄 게 아니라? 너가 냅다 튀는 건 어때?
그냥 나
알았어.
너가 냅다 튀는 건 어때?
아, 다 잡았어.
혼자 다 잡는데?
다 잡는다, 다 잡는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8kill하고 왔어.
준혁이 안녕?
8kill하고 왔어.
미쳤다, 미쳤다.
야, 근데 야, 소환 못할 것 같은. 야, 소환한다?
아니야, 형이랑 할 수 있어.
왜?
아니야, 나 지금 나 꽂고 있는데?
어, 야, 잠깐만, 야, 내 쪽 사람 왔거든? 언제 꼽아?
꽂았어.
나 일단 소환한다.
그냥
야, 그럼, 야, 너 죽으러 왔냐, 너는? 야, 저걸 냅다 여기, 야, 너 부활카드 하나 그렇게 먹고 싶었어? 그렇게까지 먹어야 돼, 부활카드를? 아니, 저거를 냅다 그냥 뛰어내리네?
중국이네.
저런 정신 나간 사람이 다 있나?
방금 봤지? 방금 봤지?
안 됐어. 나 다시 팀 먹어야
내 캐릭이네, 그러면.
아이고.
공킬 되셨네.
사람 있어요. 제 집에 사람 개 많아요.
가는 중, 아이씨.
잡아놨어요.
많다네요.
뭐야, 많다며.
한 마리밖에 없네요.
야, 저거 사람 같다?
내가 죽였니?
와씨, 진짜 이거 죽었으면 진짜, 진짜 승주한테 욕했다, 진짜.
사람이야. 뚝배기.
진짜 다 말해.
서바는 저희의 방송이랑 하고 보면은 2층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아, 이게 보시야. 여기 보시야.
어떤 거야? 지금?
어이, 왜 나한테 떨어지지?
한더 까비.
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어.
하나 잡았다.
야, 확킬 냈어, 확킬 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끝에. 우리 바로 위에서 볼 것 같은데? 여기 떨어진다, 떨어진다, 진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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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저 뭐냐, 저 뭐냐, 저 뭐냐.
뭐야, 둘이다, 둘이다. 셋이다, 셋! 뭐야, 셋이다. 아니, 뭐야. 하나였는데? 아니, 얘네 팀원한테 와버렸네.
야, 풀 쿼드인데?
도진이 그렇게 저 태우고 가시지를 왜 벌 받으신 거예요?
아니, 차 있잖아, 매도에.
다 잡은 거야?
응, 응.
야, 너 잘한다잉.
거기 너무 옆에
심지정리나 각정리로 하세요.
하고 왔어요. <laughs>
<laughs>
훈련소 하고 왔어요.
옆에 차 우리 게 아닌 것 같지 않아, 승진이?
야, 저게 뭐임? 저게 뭐임? 야, 승주야, 나 청새치 하나 봐, 청새치 하나 봐, 청새치 하나 봐.
야, 그게 안 돼.
야, 나 청새치 하나 봐, 아무나. 승주야, 일로 나오면 돼, 일로 나오면 돼.
사람이 어디 있는데?
기다려 앞에
아, 씨발, 어디다 던져, 승주야!
근데 아, 너무 멀리 갔어.
야, 진아, 형 청새치 하나 봐.
던지를 못해.
진아, 형 청새치 하나 봐.
던져볼게.
어. 아, 씨, 못 맞춰. 다시, 다시, 다시.
1인칭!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
우리 게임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니, 누워있다.
집안.
어!
아, 자,
야,
이겼어.
하나 더. 아니, 씨. 개 깜짝 놀랐네. 아니야, 승주 보고 있는데, 야, 뒤에서 사람이 튀어나와. 존나 깜짝 놀랐네.
밖에 써봐.
야, 차 개 많이 와.
여기 어디, 여기
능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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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에. 잠깐만, 수진아, 이거 살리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둘 잡아놨는데?
차 내려오는데, 노코스?
터치, 터치, 터치.
미라도.
그냥 가줘.
폭, 폭, 폭. 폭.
건물 안에도 있는데?
이라도
아, 뒤졌다. 어딨냐, 사람.
잠깐만요.
2층, 2층. 2층, 2층, 내 위에, 내 위에, 여기.
자폭했는데?
어?
어? 가셨는데?
뭐야, 멍청한데?
임종하셨는데? 진짜 수진이 아니었으면 나 진짜 삶을 마감할 뻔했어, 방금.
아, 꿀집 둘이야. 하나 기절?
이거 붙어야겠는데? 똑똑.
갈게.
안녕하세요. 같이라고?
야, 폭, 폭.
나 잡.
창인데?
서창 쪽. 아니다, 서창보다 더 뒤,
제발, 제발, 형, 차 빼봐. 차
아, 기다려.
서창보다 더 뒤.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 앞에 둘.
야, 내 앞에 버기 간다.
하나 기절?
홍주 앞에.
여기서 봐야지.
끝났어, 여기.
어, 봤네.
나이스.
2층에도 있다. 우리 여기 죽는다.
와드한데?
어디가!
뒤에 기절?
바로 가.
쏘던가?
죽어, 이씨.
<laughs>
통 뭐야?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라.
<laughs> 급해, 급해, 다 급해.
계단.
아유, 씨!
오메, 오메, 오메.
운전이, 씨!
<laughs>
오, 내 앞에 버기 뭐야?
아니, 운전이.
내 앞에 버기.
아니, 운전이.
앞에 보기?
내 앞에 버기 간다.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쫓아가, 쫓아가. 아, 기름 없네.
아니, 저 운전이 저거.
아, 이거 너무 웃기네요. 저 바퀴 끝났어. 잡을 사람 잡아, 알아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바퀴 없어서 살아.
딸피, 딸피! 딸피, 딸피!
아니, 수진이 운전이 개웃기네.
나이스.
아, 수진이 막 들썩들썩해.
<laughs>
<laughs>
바로 앞에 있다. 한 마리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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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살, 나 우살, 나 우살, 나 우살, 송주야, 형 우살. 송주야, 힐템 있어? 야, 송주야, 뒤에 보고 온 거 같은데? 야, 뒤에 왔다, 송주야, 뒤에 왔다! 야, 쟤 뭐야, 쟤 뭐야! 나이스. 야, 송주야, 혹시 청새치 하나 더 없어? 청새치 있는 사람?
하나 끝인데?
1팀 있는 사람.
그렇지, 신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무비?
나 1팀 없어, 1팀 있는 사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무비?
가만히 서 있어봐. 가만히.
무비? 너가 꼽아 먹은 거 안 먹어.
나이스, 나이스.
너 중국산 같아. 내가 꼽아 먹을 거야.
저거 올라가네. 못하다.
마셔야지.
내 죽는 것 같아. 딸피? 내 딸?
뭐 있어?
<laughs> 그냥 냅둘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야, 차 소리.
어, 거기 있다.
나한테 흐르는 거.
차 사운드.
아, 내려.
뭔데, 뭔데. 요!
요,
<laughs> 아니,
뭐야?
요, 요.
승수야.
야, 몬트 더 타고 있냐?
몬트 간다, 몬트 간다. 더 있다, 더 있다. 아닐까?
너무
이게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야.
승주야, 땀 있다, 땀 있다. <laughs> 일단 기다려.
I got supplies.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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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내 거야, 내 거야.
아!
다 먹어, 다 먹어.
탄, 탄.
나무.
Watch out.
그렇지.
저, 앞에서 뛰어오는데?
박장이야?
나이스.
보시야, 얘. 야, 내 앞에 사람. 보시네.
아, 뭐야?
내 거야.
아, 까비!
지진호야?
혼자
어!
체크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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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야, 진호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그냥 그냥 들고 꺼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왜 나한테 올까?
잘 푸네.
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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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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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이, 뭐해, 씨발. 아이, 뭐해. 차 터져 뒤졌어, 이 새끼.
오탄이 없어.
<laughs> 아, 아니, 없어? <laughs> 사람 있어요. 제 집에 사람 개 많아요.
아이씨.
저 잡아놨어요. 어이, 왜 나한테 떨어지지?
한 더 까비. 던져볼게.
어. 아씨, 못 맞춰. 다시, 다시, 다시.
1인칭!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우리 팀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